솔직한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제발 노션 공부, 강의 이런 거 듣지 마세요. 여러분 워드 쓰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 기능을 먼저 다 공부하고 쓰시나요? 일단 글쓰기부터 하시지 않나요? 기능은 필요할 때 그 부분만 찾아서 쓰면 돼요. 실전에서 직접 부딪히며 배우는 것이 오래 남거든요. 노션도 마찬가지예요. 복잡한 것 다 빼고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블록과 페이지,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딱 이것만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알면 당장 오늘부터 노션 바로 쓸 수 있어요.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핵심, 블록. 노션은 레고다. 첫 번째 핵심은 노션은 블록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워드는 줄글이지만 노션은 이 한 줄 한 줄이 독립된 레고 조각입니다. 노션 화면에서 엔터를 눌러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엔터를 다섯 번 눌렀는데요. 드래그를 해보면 총 다섯 개의 블록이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엔터를 누르는 것은 블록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는 겁니다. 블록 하나하나마다 글을 작성하실 수 있어요. 노션은 레고다. 노션은 블록 구조로 되어 있다. 워드는 줄글이지만 노션은 한 줄 한 줄이 독립된 레고 조각이다. 자, 이렇게 작성하시면 요 하나하나 하나가 블록이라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글을 쓰다 보면은 두 줄로 쓰시고 싶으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노션은 블록 구조로 되어 있다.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는 게 아니라 Shift 엔터를 누르시면 한 블록 안에서 다른 줄 바꿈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줄글이지만 노션은 한 줄 한 줄이 독립된 레고 조각이다. 자, 여기는 현재 두 줄로 되어 있고 여기도 두 줄로 되어 있지만 얘는 블록이 두 개고요. 얘는 한 블록 안에 줄이 나눠져 있는 겁니다. 블록 앞에 항상 이 점 여섯 개인 부분을 잡으면 이 블록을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이거를 블록 핸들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잡고 위치를 이렇게 쉽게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노션은 블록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블록의 위치를 이렇게 쉽게 바꾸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블록 구조는 여러 가지 전환이 가능한데요. 이미 우리가 이 쓴 글의 신분을 바꿀 수 있는 기능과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블록 핸들을 클릭해 보시면은 전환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글을 바꿔보실 수 있는데요. 가장 만만한 할 일 블록을 눌러보면 앞에 네모 박스가 생긴 걸 보실 수 있는데 이거를 체크하면은 이제 할 일을 완료한 것처럼 취소선이 그어지고 다시 누르면 할 일이 살아있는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전환해서 제목으로 눌러보면은 글씨 크기가 커진 거를 느끼실 수 있죠. 그래서 제목과 같이 좀 글씨를 크게 키우고 눈에 띄게 하시려면 제목 블록을 사용하셔서 글씨를 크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글머리 기호 목록, 앞에 점이 하나 생기는 글머리 기호 목록이 있고요. 번호도 매겨줄 수 있고 toggle, toggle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구조로 바꿔주는 거고요.
그리고 인용, 인용은 앞에 이렇게 세로선이 하나 그어지는 형태의 블록입니다. 마지막은 단 나누기입니다. 레이아웃이라고도 하죠. 블록을 아까 이제 위아래로 바꾸는 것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이 블록의 위치를 이 옆쪽으로도 배치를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가 두 줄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또 옆으로 배치를 하면 세 줄이 되고요. 총 네 개의 열로 페이지를 구성한 건데요. 세 개도 되고 네 개도 되지만 너무 가로 배치가 많아지면 오히려 보기가 좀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화면에 따라서 적당하게 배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이 노션의 첫 번째 핵심인 블록 구조였습니다. 노션의 두 번째 핵심은 바로 페이지입니다. 자, 이 블록 하나에 여러 가지를 아까 넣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전환에 눌러보면 페이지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컴퓨터의 폴더와 유사합니다. 이 페이지 안에는 또 새 페이지가 나오고 이 안에 여러 가지 블록을 만들어 넣을 수 있습니다. 즉 지금 이 페이지는 새 페이지 안에 새로운 새 페이지를 만든 상태인 거예요. 여기서 또 한번 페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환해서 페이지를 한번 누르면 새로운 페이지가 만들어지고 이 페이지를 누르면 또다시 새로운 페이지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이 왼쪽 위에 새 페이지, 세 번째 새 페이지가 생긴 게 보이실까요? 첫 번째 페이지가 가장 최상위 페이지입니다. 최상위 페이지, 그리고 이쪽 두 번째 페이지, 그리고 이 안에 페이지는 세 번째 페이지. 자, 그러면 최상위 페이지, 두 번째 페이지, 세 번째 페이지, 그리고 여기서 또 페이지를 추가하실 수 있어요. 노션은 슬래시를 누르게 되면 여러 가지 블록 종류를 넣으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마찬가지로 페이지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새 페이지가 또 추가되죠. 네 번째 페이지. 자, 이렇게 노션은 페이지 안에 새로운 페이지를 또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깊이에 제한 없이 페이지 안에 페이지, 또 그 페이지 안에 페이지, 이걸 계속 반복할 수 있어요. 이 구조를 잘 사용하시면 큰 목표 안에 세부 계획, 그 안에 실행 노트, 이렇게 내 생각의 흐름대로 정보를 깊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핵심은 바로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노션 템플릿 대부분이 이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살아있는 엑셀. 자, 그러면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슬래시 버튼을 누르고 데이터베이스를 타이핑하면 이 두 가지 종류가 나오는데요. 먼저 인라인 형태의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와 비슷하게 생긴 것을 이제 보실 수 있는데요. 일단 설명을 위해서 표를 채워주겠습니다. 새 데이터베이스에는 할 일 목록이라고 만들고요. 이름 대신에 할 일. 자, 이렇게 간단하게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할 일 목록이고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 하는 일들을 쭉 작성해 놓았고, 이게 진행이 되면은 앞쪽에 체크박스를 할 수 있도록 체크박스 하나 만들어 주었고요. 그리고 이 날짜는 마감일, 즉 이거는 십이일, 십삼일, 십사일, 십오일, 일까지 자, 이렇게 마감을 하면 되고요. 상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 전, 진행 중, 완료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는 엑셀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두 가지 더 강력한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각 행이 페이지입니다. 엑셀에서는 한 줄에 제한된 정보를 넣을 수 있지만 노션은 페이지이기 때문에 많은 양의 정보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 아래쪽에도 보면은 플러스 누르면 새 페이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새 페이지를 누르면 또 하나의 행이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페이지가 되냐면요. 이 옆쪽에 열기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사이드 보기에서 열기를 누르면 이 데이터베이스 행의 정보들이 있고 이 아래쪽에 엔터를 눌러 빈 페이지를 사용하거나가 있죠. 즉 여기를 누르면 실질적으로 이 부분도 페이지가 됩니다. 이 안에도 슬래시를 누르고 페이지를 추가하실 수 있고요. 아까 할 일 목록, 아까 보여드렸던 할 일 목록 체크박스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즉 하나의 행은 하나의 페이지와 속성을 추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행이지만 수많은 정보를 다 담을 수 있고요. 즉 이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와 관련된 정보를 이 페이지 안에 모두 다 담으실 수 있어요. 썸네일을 만들 때는 레퍼런스 썸네일도 있을 거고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썼는지 자료들을 이 페이지 안에 모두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view의 변신입니다. 지금은 리스트 형태로 데이터베이스를 작성해 놨는데요. 이쪽에 설정을 누르시면은 이 레이아웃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레이아웃을 여러 가지 형태로 바꿔줄 수 있는데요. 가장 많이 보신 게 아마 이 캘린더일 거예요. 그래서 캘린더 형태로 바꿔주면은 아까 제가 데이터베이스에서 작성했던 마감일 기준으로 이 할 일들이 그 날짜에 배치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이 외에는 갤러리, 갤러리 형태에서는 페이지에 작성했던 목록들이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면 아까 보셨던 페이지에 들어가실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레이아웃으로는 보드가 있습니다. 이 보드는 할 일 목록에서는 시작 전, 진행 중, 완료. 즉 아까 페이지에서 표에서 모두 다 시작 전이기 때문에 보드로 봤을 때도 다 모두 시작 전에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표에서 얘를 진행 중으로 바꿔주면은 보드 레이아웃에서도 진행 중으로 유튜브 썸네일 만들기가 바뀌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는 드래그를 해주면은 상태를 쉽게 더 바꾸실 수 있기 때문에 할 일 목록을 관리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는 딱 하나인데 필요에 따라 보는 방식을 바꿔줄 수 있어요. 엑셀이었다면 이거를 표 따로 혹은 달력 따로, 보드 따로, 갤러리 따로 이렇게 만들어 줬어야 됐는데 노션은 이걸 쉽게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정리하면 엑셀의 정리 능력, 노트의 자유로움, 거기에 자동 변신 기능까지 합쳐진 것, 그게 바로 노션 데이터베이스, 살아있는 정리 시스템입니다.
블록, 페이지, 데이터베이스. 사실 노션의 핵심은 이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원리를 안다고 해서 쉽게 내 입맛대로 노션을 만드는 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빈 페이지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속성을 하나하나 클릭해서 설정하고 레이아웃 잡느라 끙끙대다가 결국 노션을 끄고 맙니다. 생각보다 시간을 잡아먹는 일이죠. 우리는 편하게 시스템을 사용해서 뭔가를 이루고 싶지 노션 템플릿 디자이너는 아니잖아요. 도구 세팅하다가 지쳐서 정작 해야 할 일을 못하면 그게 바로 주객전도입니다. 그래서 저는 프로젝트 관리에 유용한 노션 템플릿을 구상했는데요. 제 채널 이름인 피니셔는 결심을 했다면 끝내자는 마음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템플릿의 핵심은 고민의 제거입니다. 오늘 내 프로젝트를 위해서 무엇을 할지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게 제가 만든 피니셔 노션 템플릿입니다. 피니셔 노션 템플릿은 제가 하고 싶은 일에 집중하고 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에 있는 유튜브 운영 페이지를 한번 봐볼게요. 그러면 milestone과 목적과 목표가 있습니다. milestone은 중간 목표가 됩니다. 이렇게 중간 목표를 설정해두면 진행이 되고 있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좋고요. 그리고 중간 목표를 달성했을 때, 즉 영상 업로드 삼십 개를 달성했을 때 그간에 어떻게 진행해 왔는지를 점검하기에도 좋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목적은 사업을 해보는 것, 그리고 부수입을 만들어 보는 것, 제 목적입니다. 또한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영상 오십 개를 업로드하는 것인데요. 목표를 달성하는 것은 온전히 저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완료일을 미리 이천이십육 년 유월 칠일로 정해두었습니다. 제가 꾸준하게만 운영하면 저 날짜에 오십 개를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진행률은 milestone 달성에 달려 있습니다. 영상 업로드 오십 개 포함 모든 milestone을 달성하면 프로젝트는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통한 결과로는 유튜브 채널의 조회수, 구독자 수, 그리고 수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떤 프로젝트를 왜 진행하고 결과가 무엇이 될지 사전에 정해놓는 것이 좋습니다. 미리 정해놓을수록 다른 길로 빠지지 않고 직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프로젝트 완료를 위해 오늘 할 일을 체크하고 매주 주간 회고를 할 수 있도록 작성을 해놓았는데요. 주간 회고에는 몇 주차가 들어가고 어떤 프로젝트의 주간 회고를 하는 것인지 템플릿을 누르면은 이번 주 완료한 것들, 배울 것, 어려웠던 점, 그리고 다음 주 계획을 적어놓고 매주 이 프로젝트를 달성하기 위해 무엇을 더 해야 하는지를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이 피니셔 노션 템플릿은 이제 곧 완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노션 템플릿을 처음부터 만드는 것은 옷을 스스로 만들어 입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옷을 살 때는 기성복 중에 괜찮은 것을 고르죠. 템플릿도 마찬가지예요. 자신에게 맞는 템플릿을 구매해서 활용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이 피니셔 템플릿은 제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해 볼지만 고민해서 채워 넣으세요. 매번 자신의 결심이 무너졌다면 피니셔 템플릿으로 스스로의 목표를 멋지게 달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피니셔 템플릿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